평생 미혼모로 살아왔습니다. 결혼하고 12년 동안 남편과 한 집에서 같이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항상 같이 생활하지 못한 부분에 목말라 있는데 오히려 남편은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
음?
전 이해를 못해요. 얘는 대체 뭘까요?
뭐지?
대체 왜 나랑 결혼했을까요?
마지막 문장이
마지막에 상당한 반전이 있네요.
네, 얘는 대체 뭘까요?
얘는 대체 뭘까요?
얘 진짜 궁금한데요?
네.
저기 계십니다.
저 뒤에 계시네 또.
얘. 근데 미혼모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일단 부부시죠? 결혼하신 거죠?
네, 맞아요. 지금 12년 됐어요. 네.
오? 12년? 그중에 이제 남편분이 집을 비운...
남편이 이제 결혼했을 때부터 1년에 한 2달 정도 빼고는 이제 거의 없었어요. 남편이 농구 해가지고
아, 농구 쪽에서.
아, 농구 선수셨구나.
이제 농구 시즌이 보통 이제 전지훈련은 9월부터 시작을 해서 시즌도 보통 10월 중순쯤에 시작을 하는데 저희 애가 이제 10월 6일 날 태어났어요. 애기 낳는 날짜도 일부러 그래서 주말로 맞췄고 못 나올까 봐 혹시
그쵸, 일정 없는 날로.
그 구단 행사 때문에 애기 낳을 때 이제 못 왔어요.
네.
아,
네. 이제 저는 경기나 뭐 이런 거였으면 뭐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게 행사였으니까.
행사 때문에. 행사면 어떤 행사를 말씀하시는 거죠?
구단 팬 행사.
아,
팬 행사.
네. 그리고 이제 신랑은 이제 명절 때 거의 없어요. 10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봄에 끝나니까 추석 때도 없고 뭐 신정 때도 없고 구정 때도 마찬가지로 없는데.
아이고.
신인이었어요. 와이프가 이제 아기 놓을 때 신인이었는데 행사를 빠지기가 좀 말하기도 힘들었고
아, 짬이 안 됐구나.
또 제가 좀 라운드에서 맨 밑에 순번으로 좀 어렵게 올라간 계기라 가지고 구단에 그런 걸 안 보여주고 그냥 좀 그런 마음이 컸었어요.
뭐 더 잘해보려고 막 그러니까 웬만하면 눈에 좀 나지 않게 하려고 그러신 거겠죠.
네네, 그게 좀 컸었던 상황이었어요.
아.
신랑이 갑자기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려고
응?
이제 지도자를 하고 싶었어 했어요, 계속.
아, 지도자.
네, 그래서 그걸 한다고. 또 중요한 거는 아이가 지금 6학년이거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중학교도 가고 일단 지금은 안정적인 게 제일 중요하니까 난 안 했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제 저랑 대화하다 보면 자꾸 싸우게 되니까 얘기 제대로 하질 않고 그냥 뭉개버렸어요.
아.
근데 와이프랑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 직업을 못하게끔 좀 하려고 하는 것처럼 많이 들려가지고 제가 지금 초등학교에 이제 아이들 가르치고 있어요.
아.
지금 초등학교지만 뭐 중학교, 고등학교도 올라갈 수 있고 프로 감독도 할 수 있고 그것까지 보면서 하는 연구하고 하는 중인데 와이프는 지금 당장만 보고 있으니까 좀
아.
그러다 보면 이제 대화가 끊겨버리는 경우가 크고요. 예, 해서 제가 좀 과감하게 무리하게 선택했습니다.
아. 아내분은 어떠세요?
이렇게 외로워질 줄 몰랐으니까 정서적 외로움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지금 경제적인 것도 안 좋아졌지만 저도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뭐
내가 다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거 아니니까.
네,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하자고 생각해서 바로 저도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오죽하면 제가 이제 그냥 같이 차라리 배달이라도 난 하는 게 더 좋다. 차라리 그렇게 하면서 같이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싫은 건 죽어도 안 해요.
아, 남편이.
네.
저는 어릴 때부터 해왔던 게 이제 현실이 되고 그걸 또 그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저 일이 이제 더 저는 더 중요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아.
사실 남편에게 농구라는 것은 단순한 농구가 아니라 살아온 모든 시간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 공 하나가 아니거든요. 전 이제 성악 전공했잖아요. 근데 성악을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너무 잘하고 싶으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나는 너무 기초가 부족해. 애들 다 피아노 칠 때 진짜 나만 가방에서 도라이브하고 인두하고 이런 거 나오고, 그러니까 또 지기 싫으니까 또 힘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래 주제가 다 사랑이잖아요. 심지어 그래서 연애가 안 되더라고요. 연애가. 그때 저한테 어떤 음대 아이가 어머 오빠 저 뭐 따로 한번 만날 수 있어요? 라고 그 시티폰 번호를 줬거든요.
아, 오랜만에 듣네요. 추억의 시티폰.
근데 이제 아내분이 지금 막 사랑을 달라고 할 때 전 남자분의 마음이 좀 이해되는 게, 제가 딱 뭐라 그러냐면, 야, 나는 니네처럼 괜찮은 집안에서 자란 애가 아니야. 지금 난 연애하고 그럴 때가 아니야. 기초도 너무 부족하고 그래서 난 너랑 연락하고 싶지 않아. 그래가지고 걔가 소문낸 거예요. 창옥이 오빠 또라이 새끼라고. 아니, 사귀자고 한 것도 아니고 무슨 결혼하자고 한 것도 아닌데 무슨 막 뭐 독립투사처럼, 어? 그러니까 남편분도, 여보, 자기하고 내가 지금 한가하게 사랑 노름할 때가 아니야. 내가 지금 운동 진짜 여기 나 밉보이면 안 돼. 남들 할 때 나 2배, 3배 해야 돼. 왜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나 혼자 잘 살자고 그러는 것 같아? 우리 애랑 자기랑 잘 되게 하려고 하는 거야. 나 생각 없이 가가지고 내가 뭐 공 이거 하는 사람 아니야. 우리 애 10년, 20년 생각하고 있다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 농구밖에 없잖아. 어쩌면 저는 그 우직한 다른 표현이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더 힘이 들어가고 아내의 표정도 안 보여. 이 사람의 고통도 안 들려. 근데 난 또 억울해. 왜? 내가 좀 놀아요? 거기 가가지고 엄청 더 뭐 할 거 아니에요. 애들한테도 막 친절하게 막. 왜? 여기서 잘해야 또 중학교도 가고. 그럼 또 어느 날 와이프는 또 그거 할 때 보면, 아이고 남의 애들한텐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주.
진짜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내 새끼나 잘 보지 왜 남의 새끼.
초등학교 가고 나니까 더 화나더라고요.
그렇죠.
네. 지금 우리 애랑 떨어져 있는데.
못하는 남자가 아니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아내 입장에선, 아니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도 투박하게 하면 나 이해하겠어. 왜 나한테만 그래? 내 인생 왜? 그러면 나랑 왜 결혼했어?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 어떤 의미로든 힘이 조금 빠지면, 그러니까 불필요한 힘을, 우리의 마음의 힘을 조금 빼면 제가 보기엔 초등학교에 하시는 지도자로서도 더 잘 되고, 아니면 다른 무엇을 해도 더 잘 되고. 왜냐하면 농구하듯이 웬만한 사업하잖아요. 대부분 잘 돼요. 누가 그렇게 운동선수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하루에 그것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맞아.
그러니 부디 조금 힘을 빼는 연습을 해보자. 저는 가끔 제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지 모를 때 종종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제가 그 질문을 저한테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제가 그래도 가장 잘하는 게 남이 질문했을 때 대답하는 거거든요. 뭐 김창옥 강사님, 제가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런데 이런 상황인 저에게 좀 어떤 얘기를 하시고 싶으세요? 그럼 희한하게 이게 싹 잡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내에게도 아, 내 여자다 이러지 말고 그냥 선수라고 생각하고 그 머리를 착각을 시켜야 돼요. 예, 선수다, 선수다, 선수다. 와이프 아니고 선수다. 왜? 지금 유일하게 잘하는 거는 선수에게 잘하니까, 지도자로서. 조금이라도 꼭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정말 기회라고 생각하고.
아, 그럼 지금까지 아예 연락이 끊긴 상태예요?
아, 네. 작년 10월 24일 날 해병대 제대하고 나서 3일 뒤 27일 날 아빠랑 잠깐 막 확 싸우고선 아빠가 너 그럴 거면 나가. 어, 알았어. <laughs> 그러고 나가버렸어요.
그러고 나갔어요?
그게 끝이었어요?
네.
아휴, 진짜. 알았어요. 나갈게요.
그 표정이었다.
아, 이렇게 했어요?
거의 그 표정이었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니까 우리 아들이 저 달래주고 엄마 나 갔다 올게 하고 나갔는데 그 길로 안 들어온 거예요. <laughs> 그리고선 밤에 새벽에 들어와서 짐 챙기고 그거를 2, 3에 걸쳐서 했더라고요. 우리 없을 때. 저도 11월까지 문자랑 카톡 주고받았는데 그 겨울에 스키 강사 알바 한다고 거기 11월에 간다 그랬거든요. 기숙사로. 그래서 그거 끝나고 3월 초에 들어올 줄 알고 굳건히 믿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 이후로 깨톡도 안 보고 아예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
아,
마지막 얼굴이었어요. 마지막 얼굴.
그럼 가족 구성원 중에 연락이 되는 가족이 아예 없습니까?
동생하고는 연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동생이랑.
그러니까 예. 근데 오빠랑 관계가 자기까지 끊기면 좀 부담스러워 할까 봐 막 대놓고는 얘기 안 하는데 그냥 오빠 잘 지내.
네.
오빠 행복하대. <laughs> 막 이런.
그 정도만 말해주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근데 학교 복학은 했더라고. 제가 학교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복학을 했는지. 그러니까 복학은 했고 학교 주변에 원룸 얻어가지고 살고 있다고.
통해 통해서 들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혹시 그 전부터 부자지간에 좀 갈등이 좀 있었어요?
얘가 중학교 사춘기 때 게임을 좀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다고.
어?
그래서 아빠가 너가 진짜 하고 싶으면 게임 양성 대학교가 한 군데가 딱 있어요. 그러면 3등급 이상을 받아야 돼요. 그거 받아라. 그거 안 한대요.
어?
아빠도 알아보셨구나.
그래, 그러면 아빠가 이것도 연습생처럼 하는 학원 같은 게 있어요. 10시간, 12시간씩. 근데 학교를 못 다니니까 그러면 넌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봐가지고 그걸 할래? 아빠가 막 교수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막. 근데 또 싫대요. 학교는 다닌대요.
뭐야? 근데 그 말투가 이렇게 그래, 너 3등급 받으면 그렇게 할 수 있대. 그렇게.
아니었어, 아니었어.
그러면은 3등급 받아야 돼, 이 새끼야. 받으면 아빠가 허락해줄게. 너 게임 뭐 그냥 저렇게 게임 친구들하고 이렇게 재밌게 노는 거랑 너 프로게이머가 되는 거랑 너 같을 줄 알아? 완전 하늘과 땅이야, 이 새끼야, 임마. 어? 이렇게 하셨나요?
두 번까지는 저도 살살 얘기하다가 <laughs> 세 번째 딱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되지.
그 얘기하지.
그리고 그때 사실 나가게 된 계기가 그 와이프가 지금 한 3년 전에 그 저기 뭐지 심장 이식 수술을 했어요.
아이고야.
한 1년간 투병을 하고 지금까지 계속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의 1순위가 이제 아내 쪽으로 되게 되더라고요. 저희 모든 것들이. 네. 그러니까 아들한테 좀 많이 대면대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또 제가 살짝 급발진이 됐죠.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라고 그러셔서 지금 한 1년 동안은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좀 조바심도 생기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돌아올 때까지 더 기다려야 되는지 아니면은 저희가 조금 더 앞에 가서 다가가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좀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인간이 태어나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자기 색깔을 찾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한 번에 찾을 수 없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사회가 우리의 자녀들한테 이상적으로 말한다면, 아빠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어, 그래? 그러면 너 그렇게 한번 해볼래? 아, 공부는 하기 싫어요. 그래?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 이건 미국 아빠예요.
우리나라에는 안 계시죠?
근데 우리 한국 아빠들은 너 이 새끼야 너.
너 이 새끼야.
<laughs> 너 이 새끼야, 너.
이름을 그냥 이 새끼로 짓지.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안 할 아빠가 어디 있어요? 다 이렇게 말이 나가지.
그래, 맞아.
나도 내 아빠한테 그 말 듣고 자랐는데 지금의 4, 50, 60대 남자들은.
아, 맞아요.
근데 내가 애 낳았다고 어떻게 갑자기 그래 우리 아들 뭘 원하니? <laughs> 이렇게 되는 집은 없어.
없어, 없어.
그리고 또 그때 또 엄마가 너무 위급한 상황이었고 나는 정신도 없는데 이 새끼가 조금 알아서 딱딱딱 해주면 좋은데 내가 보기엔 대도 안 할 거 하면서 지 하고 싶다는 것만 하고 그러니까 막 정신이 없다 보니까 더 이렇게 단돌이 하려고 말을 딱 하셨겠죠. 그럼 이제 아들은 이제 어떤 심리냐? 나도 알아. 엄마가 생사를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이제 나도 눈치를 봐. 나도 참어. 아들도 여러 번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씨, 왜 말을 저렇게 하시지? 그러니까 아들은 그때 많이 상처를 아마 받은 것 같아요. 어떻게 그게 한 번 싸웠다고 나가겠어요. 근데 이제 왜 나갔겠어요? 해병대에서 힘을 기른 거야. 다르게 말하면 곤조라는 걸 기른 거죠.
아, 깡을 길렀구나.
저는 아들도 제 마음과 비슷할 거예요. 절대 마냥 행복하지는 않을 겁니다. 엄마 아픈 것도 알고 또 내 꿈도 생각하고 내가 실패하더라도 나를 좀 밀어줬으면 좋겠는데 인생이 한 번에 10점짜리 과녁을 맞출 수는 없는데 뭐 그런 과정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다리되 아빠가 엄마가 어떠한 마음을 갖고 기다리는 것을 아들은 알면 좋다.
아무런 메시지 없이 마냥 기다리면 나중엔 서먹해져서 못 오거든요. 그러면 더 큰 힘이 필요해요. 네.
항상 너를 생각하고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기다릴게. 곧 보자, 아들. 사랑해.
나의 사랑하는 아들 김건희, 아빠가 대화의 기술이 좀 없어서 네가 조금 섭섭한 부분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앞으로는 너의 인생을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도록 노력할게. 정말 사랑한다. 다음에 꼭 보자.